내 일할 줄 알았다.
다른 상은 몰라도 홍수아 하석주 감독님은 상을 만들어서라도 줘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예능상을 받았습니다.
감독님이 작전을 다 저만 잡으라고 짠 것 같아요, 지금. 나한테 몰려있으니까 차라리 너가 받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
아니, 그건 본인 생각이고.
<laughs> 아, 진짜 다 나만 잡는 것 같은데 아닌가?
골때녀가 대본 없는 경기를 진행하지만 예능 방송을 베이스로 하는 프로라 시청자들을 웃음으로 이끄는 요소는 필요하고 경기장에서 웃긴 홍수아, 관중석에서 웃긴 하석주 감독님은 당연히 상을 받아 마땅합니다. 받을 선수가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챌린지 리그에서부터 발라드림의 돌풍을 일으키며 골때녀 최고의 컨비네이션 플레이로 팀을 슈퍼리그에 끌어올렸고 서기의 기술과 경서의 폭발적인 파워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했고 멋진 티키타카와 원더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허경희는 럭비 선출이라는 플러스 요인이 있긴 하지만 축구 시작 한 달 만에 데뷔골을 넣었고 준결승, 결승에서 경기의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골을 넣었습니다. 경석이, 허경희의 플레이는 골때녀 팬들이 다음 시즌을 기대하게 하는 골때녀 중심에 있는 선수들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탑걸 우승의 1등 공신입니다. 실력으로도 팀에서 독보적이고 골때녀 전체를 봐도 기술적으로 top class 선수입니다. 아나콘다가 구전 10기상을 받았는데 창단 동기 탑걸과 아나콘다의 운명이 극과 극으로 나뉘었습니다. 같이 창단하여 골때녀에 들어와서 첫 챌린지 리그에서 꼴찌에서 1, 2등을 했으나 퇴출이 걸린 이번 시즌에 한 팀은 우승을 하고 한 팀은 퇴출이 확정되었습니다. 다다음 시즌 아나콘다의 복귀를 기다리며 또한 탑걸의 승승장구도 기대합니다. 그 밖의 개인상은 기량발전상 송해나 간미연, 주장상 전미라, 투혼상 김민경 김수연, 언성히어로상 김희정, 이영진인데 생활체육은 부상 없이 즐기는 것으로 최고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 선수에게 상을 주고 함께 기뻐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SBS 영상 댓글에서 왜 쟤한테 상을 주느냐는 글도 봤는데 제작진도 고민해서 결정했을 테고 사람마다 상의 기준이 다르니까 과민 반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메카니였습니다.